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민멘토의 주식 레벨업 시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0월에 본격적인 시장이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린 10월 7일 시장 개장을 했는데요. 분위기는 전체적으로 좀 나쁘진 않습니다. 반도체 쪽에 하이닉스도 오늘 5% 이상 상승을 해줬고, 역시나 테슬라 그런 다음에 유럽 쪽에 지금 전기차, 그러니까 중국 전기차의 관세 부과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2차전지 위주로의 또 상승도 오늘 시장을 좀 이끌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10월, 11월, 12월까지는 제가 봤을 땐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시장 자체가 위쪽 상방향으로 상당히 좀 열려 있다. 그러기 위해선 일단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좀 받쳐줘야 된다. 오늘처럼 어느 정도만 좀 받쳐준다면 나머지 2차전지가 됐던 제약바이오 이런 종목들이 같이 올라가 주면서 조금 좋은 선순환의 구조를 좀 만들어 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연말까지 정말 많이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공부도 정말 열심히 하셔야 되고요. 어떻게 종목을 포트폴리오를 좀 짜갈지 그런 것도 지금은 선탑하셔가지고 미리미리 포트폴리오를 좀 재정비를 해야 되는 시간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일단은 레벨업 시작하기 전에 요거부터 좀 보여드릴게요. 중국 증시가 이제 내일 또 오픈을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까지 국경절로 좀 쉬고요. 내일부터 정말 길게 쉬었죠. 내일부터 중국 증시가 또 풀리는데, 현재 중국 증시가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내일 또 부양 패키지를 발표를 한다고 하네요. 이번에는 정부의 돈을 훨씬 더 많이 풀 수도 있습니다. 중국이 계속해서 이렇게 돈을 푸는 이유가 뭐냐면, 그러니까 경기가 침체돼서 돈을 푸는 거다라는 거는 너무나 이제 1차원적인 얘기고, 돈을 풀 수 있는 이유는 역시나 미국의 금리 인하, 미국의 빅컷이라는 금리 인하 때문에 중국이 돈을 풀 수가 있는 겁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미국이 금리 인하를 하지 않고 계속해서 달러 값이 위쪽으로 상승이 되면 중국에 있는 자본들이 다 미국으로 쏠려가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한국 사람이면 중국에 투자할 거를 그냥 다 미국으로 투자한단 말이에요. 근데 미국이 빅컷이라는 금리 인하를 단행하면서 달러 값어치를 좀 내린단 말입니다. 그렇게 되면 나는 중국이 됐던 미국이 됐던 선택할 수 있는 그런 룸이 좀 생긴다는 거죠. 그런 룸이 생겼을 때, 아, 우리가 우리 증시 올려줄 테니까 우리 쪽으로 와 하고 중국에서 이제 미국의 금리 인하를 보고 후천적으로 지금 굉장히 강하게 부양책을 쓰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앞으로 중국이 어떠한 부양책을 내밀지는 솔직히 예상은 안 되지만, 중국은요, 나머지 뭐 유럽, 미국, 우리나라, 일본 비해서 코로나 때 실질적으로 돈을 풀지 않은 국가예요. 그냥 말 그대로 생짜로 버텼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중국에서 이번에 돈을 푸는 액수가 확실히 확대가 될 수 있으니까 그거에 관련된 종목들이 많이 움직이죠. 예, 중국 관련돼서 뭐 화학주도 움직이고요. 건설은 조금 덜 움직이긴 합니다만은 그쪽 움직이고, 뭐 카지노 쪽, 그 다음에 화장품 쪽, 그러니까 중국 소비주까지도 같이 움직여주고, 그거에 따라서 뭐 엔터주, 게임주, 미디어주 뭐 이런 것도 같이 움직여줄 수 있으니까 내일 중국 증시가 이제 오픈을 하게 되면 그거에 따라서 우리가 좀 눈여겨볼 필요가 분명히 있다 정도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공시는 뭐 딱히 볼 건 없습니다. 내부자 거래도 뭐 크게 의미 있는 내부자 거래가 들어오진 않았고, 이 컨텍이라는 회사 좀 집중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주항공, 그러니까 안테나 만드는 회사인데요. 우리가 영화 같은 데서 보면 이렇게 동그란 안테나 있죠. 엄청 큰 동그란 안테나, 그런 거 만드는 회사예요. 근데 그게 지금 125억짜리 수주가 나왔고, 지상국 레이돔 구축 사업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이제 안테나를 만든다기보단 그 안테나를 보호하는 레이돔이라고 합니다. 여기 밑에 레이돔이라고 써있죠. 예, 그 돔, 그거를 만드는 수주 공시를 125억 정도 컨텍이 오늘 했다. 그래서 아마 오늘 주식도 요 종목이 좀 많이 올랐습니다. 한 20% 넘게 올라간 걸로 제가 본 것 같고요. 자, 일단은 전주 미국 시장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다우존스도 상당히 좋았고, 나스닥은 또 사상 최고치, S&P 500도 또 최고치, 러셀 2000까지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미국 시장이 왜 좋았냐? 비농업 고용지표가 잘 나와주면서 계속해서 파월 연준 의장이 걱정했었던 이 고용지표 수준에 대해서 상당히 양호한 흐름을 보여줬다라는 거에 따라서 전체적인 미국 시장이 굉장히 상승 곡선을 탔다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에 따라서 미국의 전체적인 국가들이 지금 다 좋았습니다. 뭐 엔비디아, 뭐 아마존, 테슬라, 메타 전체적으로 다 좋았고, 떨어진 거를 굳이 따지자면은 뭐 없어요. 빨간색이 이제 떨어진 건데 미국은 뭐 마이크로소프트가 약보합 정도고 나머지는 뭐 기타 뭐 개별 종목들만 좀 떨어졌을 뿐이지 전체 종목이 상당히 또 부럽게도 잘 갔습니다. 그 중심에는 역시나 엔비디아 2% 상승이 작아 보이지만 엔비디아가 2% 상승하면 S&P 500이 거의 뭐 동일하게 상승을 해준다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는 뭐 크게 어떤 종목이 쉽사리 올랐다라기보단 전체적인 종목이 올랐고요. 우리가 이제 지켜봐야 되는 지표는 10월 10일입니다. 10월 10일 날 테슬라의 로보택시가 어떠한 퍼포먼스를 좀 보여줄지에 따라서 좀 예민하게 봐줘야 되는 부분이 있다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 증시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삼성전자가 움직임이 괜찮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 약보합 상태로 끝나긴 했는데, 어쨌든 삼성전자가 장 초반에는 굉장히 안 좋았거든요. 거의 또 5만원을, 6만원을 깬다, 6만원 붕괴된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삼성전자가 6만원이 붕괴되고 안 되고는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그냥 기사에서 좀 공격적으로 뽑아내는 제목일 뿐이지, 제가 아침 경제방송에도 말씀드렸지만 6만원이 깨지면 심리적인 지수가 깨지는 것 뿐이지 삼성전자가 안 좋아지는 건 아니에요. 오히려 삼성전자가 6만원을 깨지고 오늘처럼 지지부진할 때 잡아놓는 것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예, 저는 물론 삼성전자보다는 하이닉스를 훨씬 좋아합니다. 예, 하이닉스를 훨씬 좋아하고 하이닉스가 훨씬 더 위쪽으로 가능성이 되게 높다라고 생각하는데, 이제는 삼성전자도 나쁘지 않다. 예, 그렇게 보는 이유가 일단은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위쪽으로 올라가야만 현재 우리나라 지수가 2600 지수도 못 가고 있는데 그거를 뚫고 올라갈 만한 힘이 생기고요. 그거에 따라서 이제 LG엔솔, SDI, 퓨처엠처럼 2차 전지들도 같이 오늘 이렇게 가준다면 전체적으로 시장은 계속해서 빨간불을 보여줄 수 있다 정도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오늘은 반도체 쪽도 나쁘진 않았지만 2차 전지 쪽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이 테슬라 원통형 배터리 납품 소식이 나오면서 굉장히 많이 올라갔고요. 그에 따라서 뭐 LNF라든지 뭐 이런 종목들 같이 올라갔죠. 아이테크놀로지 뭐 이런 종목들, 에너지 머티리얼즈, 그 다음에 뭐 솔루스 첨단 소재 뭐 이런 종목들이 같이 올라가 줬고, SDI는 이제 전고체 쪽에 이제 투자를 많이 한다라고 얘기가 나오면서 올라갔고, 포스코 퓨처엠이야 뭐 양극재, 음극재 쪽이니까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는 크게 볼 건 없고, 이제 요겁니다. 현대차, 기아차가 계속해서 안 좋은 흐름을 보여주다가 인도 IPO 얘기가 나오면서 오늘 급등을 해줬죠. 역시나 인도와 IPO 뭐 요런 얘기가 나오면 SL이라든지 그 다음에 HL 만도 요런 것들이 좀 올라가주고, 또 화신, 여긴 나와 있진 않지만 화신 쪽에서 좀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요. 오늘 유일하게 파란색 불이 뜨는 건 얘네예요. 예, 조선업. 제가 봤을 때는 조선업이 나쁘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조선업이라는 거를 지금 무조건 나쁘다 좋다라고 설명하긴 그렇지만, 한번 예전에도 제가 얘기를 드렸어요. 조선업이라는 건 전체적인 코스피와 코스닥에서 주인공이 된 적은 단 한 번도 없다. 항상 언제나 조연급이었다. 그래서 나쁘지도 좋지도 않은 게 조선업인데, 요즘에는 이제 조선업의 수주가 굉장히 많아진데도 불구하고 조선업이 일단 현대중공업, 한화오션, 중공업, 미포 이렇게 빠진 이유가 아마도 파업 이슈 때문에 좀 있는 것 같아요. 예, 파업 이슈 때문에 조금은 떨어졌다. 그래서 분위기가 상당히 좋을 때 분위기에 상당히 초를 치는 듯한 움직임. 여기 한국조선해양도 좀 떨어진 거 보이시죠? 예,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제약바이오는 약간은 푸르딩딩합니다. 오늘은 약간 쉬어가는 느낌? 그 다음에 서비스업, 이 인터넷 종목도 카카오 보합, 뭐 네이버 좀 오늘 낙폭 좀 키웠고요. 나머지는 보시면 크래프톤이 오늘 별다른 이슈는 없는데 고점에서 매물 출회가 되는 것 같고, 나머지 뭐 지금 NC소프트 이런 것들이 좀 좋아지고 있어요. NC소프트, 뭐 펄어비스, 넷마블 뭐 이런 것들 오늘 시프트업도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고, 게임주들 역시 집중해보자 라고 얘기를 드렸는데 게임주들의 움직임이 상당히 좀 좋아 보이는 하루였다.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코스피를 보겠습니다. 예, 코스피 2600포인트 회복을 했습니다. 예, 회복한다고 했죠. 예, 이번 주부터 시장 괜찮아진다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린 이유가 바로 이건 것 같아요. 예, 2600 바로 회복해버렸죠. 2600 회복하면요 2650포인트 금방입니다. 왜? 왜 또 2650포인트 너 왜 바로라 그래? 여기 보시면 하루, 이틀, 3일, 4일 두들겼잖아요. 그러다가 낙폭 나왔고요. 예, 그러다가 금요일 시장 괜찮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괜찮다가 위쪽으로 또 올라가기 시작하면 이렇게 4번 정도 놓고 있으면 이번엔 뚫죠. 예, 뚫어서 위쪽 2700포인트까지 노려볼 수가 있습니다. 예, 저는 좀 욕심내면은 이번 주에 하루를 만약에 안 쉬었더라면 위쪽으로 올라가서 2700포인트까지 좀 노려보고 싶은데 그거는 조금 아닌 것 같고, 그 다음 스텝인 2650. 시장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여 밑에 2600포인트 밑으로 내려왔을 때는 분명히 찬스볼이다. 이때는 어느 종목이더라도 좀 종목이 하향 평준화 돼 있기 때문에 내가 여태까지 봤던 종목 중에 아무 종목이나 잡으셔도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런 분위기로 간다면 10월, 11월, 12월까지 간다면 저는 2900포인트까지 한번 노려보자. 뚫어줄만 하죠. 이거는. 예, 뚫어줄만 합니다. 왜 그러냐면 오늘 우리가 1.38% 올랐어요. 일본 시장 어떻게 되고 있나요? 일본 시장 2%. 예, 오늘 끝에서 살짝 밀리긴 했는데 일본은 이렇게 이시바 총리가 나오고 나서 쭉 한번 떨어뜨렸다 다 회복했잖아요. 근데 우리나라 시장은 이렇게 떨어뜨렸는데 같이 떨어졌는데 이제 반 회복한 거예요. 완전히 회복하려면은 2670포인트 정도는 와줘야 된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우리 나쁠 게 없어요. 예, 나쁠 게 없기 때문에 조금만 시간을 주시면 우리 차례는 분명히 돌아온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코스닥은 코스피보다 훨씬 좋죠. 예, 61선을 뚫어주고요. 요 초록색 선이 61선인데 뚫어주면서 위쪽으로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을 충분히 만들어주고 있다. 그 중심에는 누가 있냐? 그 중심에는 코스닥을 보자면 오늘 쭉 한번 볼게요. 그 중심에 올라간 친구들을 보자면, 올라간 친구 일단은 거꾸로 봐드려야겠다.
올라간 친구 뭐 이런 거 다 빼더라도, 동화기업 뭐 이런 거 다 빼더라도, 자, YC, 반도체, 클래시스, 뭐 피부미용, 테크윙, 반도체, WCP 2차전지, 대주전자재료 2차전지, 나노신소재 2차전지, 에코프로비엠 2차전지, 첨보 2차전지, 요 정도만 보더라도 엔캠 2차전지, 요 정도만 보더라도 반도체 소부장주와 2차전지 소부장주가 위쪽으로 많이 끌어놨다. 많이 끌어놨고, 뭐 그거에 약간 양념적으로 본다면은 뭐 지금 피부미용 쪽 아까 보여드렸던 클래시스, 그 다음에 여기 VT, 화장품 관련된 VT, 뭐 실리콘2, 예, 실리콘2 정도, 예, 그 정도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내일 중국 시장이 개장을 앞두고 화장품 쪽도 약간 움직여줬다. 그렇지만 오늘의 주력은 역시나 2차전지 반도체 소부장 쪽인데 2차전지 쪽이 확실히 강합니다. 왜냐하면 이거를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이유가 뭐냐면 시가총액 상위 종목이거든요. 상위 종목 중에 뭐 알테오젠 제외하더라도 일단은 에코프로비엠이 원래 시총 1위였는데 얘가 오늘 5%나 올랐어요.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이. 예, 그 다음에 엔캠이 바로 따라오고 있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은 코스닥, 아니 코스피보단 코스닥이 조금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 이렇게 된다면 자, 보세요. 지금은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 위쪽에 막아서는 뭔가 이평선이나 매물대가 없어요. 그러니까 얘가 만약에 올라가기 시작하면 830포인트까지 그대로 수직 상승을 할 수 있는 여유가 있다. 예, 보시면 돼요. 훨씬 차트적으로도 좋고요. 코스피는 요 보시면 지금 올라가면서 일단은 한 단계 정도 매물대가 여기 있잖아요. 예. 개별 종목으로 하면 여기 매물대 여기 하나, 2650포인트에 하나, 그 다음에 2700포인트에 하나. 그러니까 얘는 방지턱을 요런 식으로 하나, 두 개 이렇게 넘어가야 된다면 지금 코스닥은 방지턱이 없어요. 예, 여기를 이미 뚫어놨기 때문에 방지턱이 없고 위쪽으로 올라가면 830포인트, 50포인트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충분히 있다. 그러니까 지금은 코스닥 시장에 조금 더 유리하긴 한데 무조건 뭐 코스닥에 편입하셔라 라는 얘기를 드리는 건 아닙니다. 전체적으로 코스피와 코스닥 양시장 다 괜찮으니까요. 일단 10월 달부터 너무 이렇게 성급하게 이렇게 겁먹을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조금 올라가다가 조정받을 수 있고 한데, 그래도 지금 코스피, 코스닥, 그러니까 우리나라 국내 시장에 대해서는 겁먹을 시장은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이민멘토의 주식 레벨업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